안녕하세요. 시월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창과 국민이로 오늘은 좀 시작해 볼까 합니다. 먼저 창 저렴한 아이들로 오늘은 제가 좀 소개하고요. 먼저 소개하고 또 국민이 이렇게 소개하는 걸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먼저 창 한번 시작해 볼게요. 창 지금 소개한 아이들은 모두 일괄적으로 10,000원씩 가는 아이들로 제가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무조건 10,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사이즈가 분에 거의 일괄적으로 12cm 분에 다 들어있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제가 준비한 아이들이 모두 다 12cm 분에 앉아있는 묵은둥이들입니다. 제가 계속 키우고 있었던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은 분갈이가 다 돼서 제가 오래도록 키우고 있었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지금 농장에서 가져온 아이들이 아니고요. 제가 키우던 아이들이라서 이렇게 물감도 좋고 또 건강한 아이들이고 하니까 안심하고 데려가셔도 좋을 듯 합니다. 모두 아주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좋아 보이죠? 지금부터 제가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이 아이는 레디쉬라는 아이입니다. 레디쉬라는 아이 1번 12cm 모두 분에 이렇게 앉아있는 아이들이에요. 물색 좋고요. 레디쉬라는 아이 1번이고요. 2번은 지금 이 아이도 굉장히 오래 제가 이렇게 라비앙 로즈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이렇게 이름표가 색이 바랄 정도로 오래된 아이예요. 라비앙 로즈 이 아이도 12cm 정도 되는 그런 아이 10,000원에 가고요. 이 아이도 지난번에 올렸던 아이인데 판매가 되었고요. 카나리아 이 아이도 10,000원. 제클린 물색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는 물이 참 예쁘게 드는 제클린 10,000원 가고요. 이 아이는 에보니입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아주 손톱이 매서운 에보니고요. 베라가모 베라가모도 아주 묵혀서 이렇게 물이 잘 들어 있습니다. 아가도 하나 달아 있고요. 이 아이는 프랭크 초이스라는 굉장히 비싼 아이였죠. 아이 이렇게 환엽으로 프랭크 초이스, 이 아이도 10,000원에 가고요. 이 아이는 지금 이름은 왁스로 이렇게 이름표가 달려 있는데요. 이 아이 이름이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또 다른 이름이 있는데 그냥 제가 얻는 생각하기 왁스라고도 하고 제가 또 다른 이름이 있는데 비슷한, 하여튼간 일단 왁스로 하겠습니다. 이 아이 아주 노릇노릇하게 물이 예쁘게 잘 드는 그런 아이 10,000원 가겠습니다. 레드 엣지입니다. 엣지 예쁘죠? 물이 이렇게 빨갛게 잘 들어있는 이 아이도 10,000원 가고요. 메비우스 금입니다. 메비우스 금, 이 아이도 잘 굳혀진 그런 아이고요. 골드스톤, 이 아이도 물이 아주 예쁘죠? 골드스톤, 오래된 아이입니다. 잘 이렇게 굳혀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이 다 작아져서 이렇게 잘 굳혀진 아이들, 물도 잘 들어있고요. 이 아이는 킹마리아입니다. 킹마리아, 이 아이도 좀 매력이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화이트 에보니입니다. 화이트 에보니, 이 아이도 아주 예쁜 아이죠. 깔끔하고 아이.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 아이도 사이즈 좋죠. 8cm 정도 되는 아이. 10cm 되고 10cm 거의 9cm 정도 되는 아이군요. 9cm 정도 되는 아이. 블루 드래곤 가고요. 로즈마린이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손톱이 이렇게 예쁜 아주 검붉은 로즈마린이고요. 이렇게 창이 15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잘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아주 건강하게 제가 오래도록 묵힌 그런 아이들, 뿌리 튼실하고요. 제가 이렇게 10,000원씩 보내드립니다. 매년 소독 아주 열심히 잘해서 건강하게 칼슘제 먹여서 이렇게 키운 잘 다져진 아이들 10,000원씩 보내드립니다. 창들은 이렇게 제가 15개를 준비해 보았고요. 다음은 이제 국민이들로 한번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국민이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신데렐라들인데요. 신데렐라들이 지금 요즘에 이렇게 물이 아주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좀 덜 들은 아이들도 있고요. 또 앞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아주 물이 잘 들어 있습니다. 자연군생들이고요. 이렇게 물이 아주 빨갛게 들어있죠. 이렇게 물이 잘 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들 이게 35,000원씩 판매하던 아이들인데 제가 할인가 가격으로 제가 20,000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물 잘 들어있는 아이들 위주로 해서 제가 할인해서 20,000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목대 아주 밑에 튼실하게 곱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지금 사이즈는 굉장히 좋습니다. 20cm, 18cm 나오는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런 사이즈들로 제가 잘 선별해서 잘 20,000원씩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신데렐라였고요. 다음은 루다입니다. 루다가 지금 이렇게 물이 잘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걸려있는 아이도 있고 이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15,000원씩 보내드립니다. 대품이에요. 지금 사이즈가 이렇게 보시면은 15cm 나오는 아이입니다. 15cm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15,000원씩 보내드리고요. 이 아이는 지금 알사탕입니다. 알사탕 완전 대품이고요. 묵은둥이들입니다. 굉장히 잘 연그른 묵은둥이들. 사이즈 한번 볼까요? 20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목대 보이시죠? 굉장히 멋있습니다. 얘네들 수형이. 이런 아이들 30,000원씩 보내드립니다. 30,000원씩 보내드리고 이렇게 꽃이 펴 있네요.
예쁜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지금 이런 아이들은 그냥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 이런 아이들은 지금 8,000원씩 보내드립니다. 제옥이죠? 8,000원씩 보내드리고요. 이거 지금 요 아이는 지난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 요즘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뿔분에 있는 대품짜리는 20,000원씩 보내드립니다. 저쪽에 있는데 좀 잠시 후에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여기 지금 요 아이가 꽃이 지금 피려고 막 막 지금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는데요. 모건뷰티입니다. 모건뷰티 대품 요 아이들 이렇게 제가 작년에 분갈이를 해놨더니 외두에서 이렇게 분지를 잘했어요. 꽃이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지금 15,000원씩 보내드릴게요. 모건뷰티입니다. 15,000원씩 보내드릴게요. 아, 요 아이는 아주 지금 오래 묵어서요. 호빗땅인이에요. 호빗땅인. 너무 예쁘죠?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구경도 할 겸 이렇게 한번 다녀볼게요. 저런 아이들도 저렇게 아주 예쁘죠? 아, 이렇게 꽃이 지금 참 펴 있어서 이쁩니다. 러우입니다. 러우. 러우 요 아이도 지금 굉장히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입니다. 목대 보이시죠? 풀도 이렇게 잡초가 이렇게 막 다 있습니다. 요 아이 8,000원 가겠습니다. 8,000원 보내드려요. 러우입니다. 아, 다음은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슈가베이비입니다. 슈가베이비. 슈가베이비 자연군생이 이렇게 지금 예쁘게 아주 예쁘죠? 요 아이 35,000원 갑니다. 슈가베이비 35,000원 가고요. 지금 라디칸스가 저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 아이 별의 눈물 백화입니다. 20,000원 갑니다. 별의 눈물 백화 한 몸짜리입니다. 한 몸짜리 20,000원 가고요. 다음은 또 어디로 건너가 볼까요? 아우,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입니다. 반대리 꽃이 이렇게 예쁘게 펴 있네요. 반대리고요. 다 예쁩니다. 홍등 요 아이도 지금 중품인데요. 15,000원 보내드립니다. 15,000원 가겠습니다. 다음은 저 아이, 요 아이 나나켄입니다. 나나케인 요 아이도 굉장히 많이 팔렸던 아이인데 제가 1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5,000원 가고요. 루비도나입니다. 루비도나. 요 아이도 20,000원 가던 아이 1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루비도나 쌍두 15,000원 보내드려요. 요 아이 집시 보이시나요? 집시 아주 자연군생 대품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 아이가 사이즈가 20cm 나옵니다. 20cm.
굉장히 이쁘죠. 자연군생으로 요 아이 35,000원 보내드립니다. 35,000원 가고요. 또 요 아이는 지금 핑크마녀입니다. 자연군생 2만원씩 보내드려요. 핑크마녀 자연군생 2만원씩 보내드립니다. 다음은 요 아이. 요 아이는 아주 자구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요. 지금 새끼가 아주 섭코림보사입니다. 섭코림보사. 요것도 사이즈는 20cm 나옵니다. 25,000원 가겠습니다. 섭코림보사 25,000원 가고요. 다음은 요 아이들 20,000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지금 굉장히 묵었어요. 목대들이 아주 좋습니다. 밑에 요 아이들 20,000원씩 보내드리고요. 지금 저기 당선들이 꽃이 예쁘게 펴 있는데요. 저렇게 당선 대품들입니다. 당선 15,000원씩 보내드립니다. 당선 대품들이에요. 15,000원씩 보내드리고요. 다음은 요 아이 물이 참 이쁘게 잘 들었네요. 지금 커스피닷컴 철화예요. 커스피닷컴 철화 8,000원 보내드립니다. 커스피닷컴 철화 8,000원 보내드리고요. 레드 노블입니다. 레드 노블 자연군생이에요. 레드 노블. 아, 요 아이 물이 아주 너무 잘 들었습니다. 15,000원 보내드립니다. 레드 노블 15,000원 갈게요. 다음은 요 아이를 한번 볼게요. 요 아이는 지금 윤대리 철화인데요. 윤대리 철화 대품이에요. 윤대리 철화 15,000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볼까요? 15cm입니다. 15cm 윤대리 철화 15,000원 가고요. 요 아이는 설탕공주입니다. 설탕공주가 지금 요 아이는 지금 제가 모델로 이렇게 놔둔 아이인데요. 요렇게 굳혀지면 묵으면 요렇게 예쁜 아이인데 지금 요 아이가 있습니다. 요 아이가 이렇게 설탕공주 이 아이가 15,000원짜리입니다. 15,000원 갑니다. 설탕공주 15,000원 가고요. 이 아이 레드베리 철화, 레드베리 철화 10,000원 갑니다. 레드베리 철화 10,000원 가고요. 다음은 이 아이 샴페인 3두짜리 대품입니다. 20cm 나가는 아이, 이 아이 제가 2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0,000원. 정말 그냥 가져온 가격으로 거의 가다시피 하죠. 이런 아이들. 그리고 8,000대 철화, 이 아이들도 제가 10,000원씩 그냥 보내드립니다. 10,000원씩 할인 가격으로 보내드리고요. 8,000대 철화 이런 아이들 10,000원씩 제가 그냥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아나캄파스 요 아이들 지금 곧 3월 말에서 4월달 되면 거의 꽃이 핀다고 합니다. 요런 아이들 10,000원씩인데요. 제가 8,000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8,000원씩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 러우입니다. 러우. 이 아이도 러우. 이 아이 8,000원 보내드립니다. 페스티벌 철화, 페스티벌 철화 이 아이 20,000원 보내드릴게요. 페스티벌 철화 아주 묵은둥이입니다. 이 아이도 거의 20cm 가까이 나오는 아이예요. 20,000원 보내드리고요. 여기 아이는 라자가입니다. 라자가. 라자가 군생들, 이 아이들 15,000원씩 보내드려요. 15,000원씩 갑니다. 그리고 설탕공주가 여기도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건너와서 파키포리아 이렇게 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네요. 파키포리아 올해 묵은둥이입니다. 파키포리아 요런 아이들 25,000원 보내드립니다. 파키포리아 25,000원 보내드리고요. 브라이언 노즈 철화도 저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네요. 15,000원 보내드립니다. 브라이언 노즈 이렇게 브라이언 노즈 철화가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15,000원 보내드립니다. 16cm 나오고요. 사이즈는 16cm 나옵니다. 다음은 또 이쪽으로 이렇게 건너오시면 또 예쁜 아이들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들이 엔젤스윙 철화들 제가 2만원씩 보내드립니다. 엔젤스윙 철화. 이 아이들이 지금 굉장히 분갈이해서 이렇게 묵은 아이들이에요. 다 짱짱하고요. 굉장히 튼실한 아이들입니다. 엔젤스윙 철화 2만원씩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멕시코 폴란데스 8,000원씩 묵은둥이에요. 엘샤 8,000원씩 보내드립니다. 엘샤 군생 8,000원씩 보내드려요. 카시오 적금 대품입니다. 카시오 적금 대품 15cm 나오는 아이 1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 3만원 했던 아이예요. 3만원 했던 아이. 그냥 제가 이 아이 하나만 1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5,000원에 가고요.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요? 요 아이는 요 아이도 되게 이쁘죠? 몽실이 10,000원 가겠습니다. 몽실이까지 제가 오늘 이렇게 마지막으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래간만에 국민이 저렴한 나가들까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